네, 시립대 관련된 가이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참 많을 거예요. 일단 토익, 그리고 전적대, 그리고 서류, 그리고 지필. 근데 이런 것들을 우선순위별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무엇이 가장 일 순위입니까? 그러면 모집 요강에 필탑고사가 일 순위라고 이야기합니다. 필탑고사의 난이도는 성균관대와 건국대 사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경찰대에서 보셨겠지만 상위학교라고 무조건 문제를 어렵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시립대 생각해보면 성균관대 그리고 건국대 정도의 사이의 난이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떤 텍스트로 연습하면 좋겠습니까? 쉽게는 강남대, 건국대, 어렵게는 성균관대, 경희대 정도로 텍스트로 연습하시면 시립대 대비는 충분하게 되실 것 같다. 기준 이야기입니다. 어떤 학생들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까? 프로파일러 모의고사 급수 기준으로 칠십 점 이상 자원들은 얼마든지 지원 가능하니까 경쟁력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서류평가예요, 여러분들. 어떤 과를 지원해야 됩니까? 지필로 처음 반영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됐죠? 그래서 서류 어필이 난 아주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이전에 시립대를 잘 생각해보면 전공에 관련된 면접이 있었던 학교였어요. 됐죠? 그렇기 때문에 서류 기준으로 내가 어필할 수 있는 어떤 뭐 전적대의 어떤 활동이라든지 내가 이 학과에서 자랑하고 싶은 어떤 키워드, 나만의 가치가 충분히 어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면 메이저, 비메이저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서류 집중해서 원서 접수를 했으면 좋겠구나. 됐죠? 그리고 나서 전적대학교인데 전적대학교는 난 미미하다고 봐요. 됐죠? 그리고 네 번째가 토익인데 토익이 사 순위예요. 그 말은 과거 문과 기준으로는 구백칠십 이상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렇게 토익의 극단적인 높은 점수는 있으면 물론 좋겠습니다만 없다고 해서 많이 불리한 건 아니겠구나. 사 순위를 밀린 거기 때문에 요가 됐죠. 그래서 학교로 따지면 현행 진행하는 경희대랑 많이 비슷하게 지겠구나. 왜 그러냐면 경희대가 토익과 논술로 봤을 때는 토익 반영이 상당히 많이 됐었는데 지금은 칠백 점으로 떨어지기도 했어요. 요가 됐죠? 그래서 시립대도 이처럼 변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겁먹지 말고 시립대 지원해도 된다. 가이드는 서류에서 어필할 수 있는 내용이 있다라면 얼마든지 지원 가능하다. 되셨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만 할 것이고요. 됐죠? 이제 카메라 딱 끄고 공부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